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ドールズフロントラインツーエクシリウム。
자, 오늘 할 게임은 소녀전투 망명 복귀 영상 찍으러 왔고, 일단 아니 또 얘는 뭔 업데이트가 왜 이렇게 길어. 하도 안 들어오니까 이거 씨. 아 진짜 씨. 음, 이것도 복귀 영상이죠. 엄밀히 말하면 복귀 영상.
ト、トールズフロントラインツーエクシリウム。
아, 네. 오늘은 좀 로그인이나 좀 주변 이벤트 같은 거나 좀 그런 거 확인하고 할 생각이라 조금 스토리 진행은 나중에 전부 진행할 거고요.
あら。
지금 뭐가 꽤 많이 많이 열려가지고 지금 일제 준비하느라 할 거고, 좀 진행하다가 뭐 엘모 리부팅, 자치 따라 연기 따라, 잿빛의 날개, 패러독스 훈련, 위험지대 발굴, 발굴은 이건 모신나강, 대형, 신도, 고스트, 신입은 신입은 없고, 준비실.
菊をもってせざれば望遠をなすことあたわず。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벤트 이벤트 끝났어. 의뢰 의뢰 받고, 여기는 삭사 받고, 이제 벌주시.
열두 시는 딱히 뭐 없어도 될 것 같고. 우편. 우편이 많이 안 쌓였네? 생각보다. 음, 오케이. 아, 얘, 얘는 또 뭐가, 뭐가 또 된, 아, 뭐가 또 됐어요? 여기, 나 진짜 귀찮다니까. 음, 그래도 뽑아는 봐야지. 그래도 뽑아는 봐야지. 아니고.
じゃーん、グルメレポートをしに来たよ。その、宣伝案件ってことで、タダで食べさせてもらえない？あ、
이런 중복은 아니, 아니, 얘는 또 뭐, 아, 얘는 누구지? 사브리나? 와, 좋겠다, 사브리나. 와, 대박. 와우, 사브리나. 오늘 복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